물체의 180도 선을 기준으로 해서 2분의 1, 절반을 절단한 투상이죠. 이러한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요, 이렇게 생겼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커버를 도시한 건데요. 커버의 그림입니다. 이 커버 그림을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요, 반을 잘라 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형상이 됩니다. 이 부분의 단면이 나타나고요. 남아있는 이 제품은 2분의 1이 절단되어서 표시가 되죠. 이것이 뭡니까? 온단면도, 전단면도라고도 합니다. 전단면도. 전체의 단면이란 얘기가 되겠죠. 이것이 온단면도, 전단면도에 대한 참고 그림이었고요. 그리고 또 전체를 잘라내지 않고 반만 잘라낸 한쪽 단면도가 있습니다. 반단면도라고도 합니다. 반만 잘라내기 때문에 이 반단면도는 물체의 90도 선을 기준으로 해서 4분의 1을 절단한 투상이 한쪽 단면도가 되겠고요. 참조 그림 보시면 이러한 벨트 풀리가 있습니다. 벨트 풀리 형상 보시면요, 이렇게 생겼죠. 키움도 있고 여러 개의 구멍도 있고 단면은 이렇게 홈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러한 벨트 풀리를 어떻게 합니까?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을 잘라서 버립니다. 4분의 1의 부분을 잘라서 버리죠. 그러면 단면은 여기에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 투상을 했을 때 이쪽 부분의 단면 형상이 나타날 것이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의 외형선 등이 나타나겠죠. 잘라낸 3차원 도면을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요, 방금 보셨던 풀리의 완전한 3차원 도면의 4분의 1만을 떼어낸 절단을 표시한 3차원 도면이 되겠습니다. 이 방향에서 투상을 했습니다. 투상을 하면 이 단면의 형상, 이 단면의 형상과 그리고 이 부분의 외형선의 형상이 동시에 도면에 나타납니다.